오늘의 소식입니다. K-속보24 속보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배터리 주요 3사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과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인 성장 둔화로 인한 공급 과잉 문제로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공격적으로 확장된 생산 설비가 수요를 초과하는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업계는 생존 전략 모색에 나섰습니다. 해시태그 공급 과잉의 그림자. 대한민국 배터리 주요 3사가 현재 공급 과잉 문제로 인해 심각한 위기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인 성장 둔화 현상이 장기화되면서 공격적으로 늘려온 생산 설비가 수요를 앞지르는 상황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해시태그의 정부의 우려와 해명. 최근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국내 주요 배터리셀 및 소재 기업 경영진과 비공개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장관은 현 3사 체제에 대한 우려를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과거 불황을 겪었던 석유화학 산업의 구조조정을 권고했던 선례를 비추어 배터리 업계에도 유사한 조치가 요구될 수 있다는 해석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산업부는 이후 공식 입장을 통해 장관의 발언은 업계가 석유화학 산업과 같은 길을 걷지 않도록 다양한 해결책을 모색해야 한다는 취지였으며 자율적인 구조조정을 전제로 한 정부 지원이나 기업 수 축소를 의미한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해시태그 3 미국 시장의 급변. 이러한 위기의 진원지는 주로 미국 시장으로 분석됩니다. 약 3년 전만 해도 급증할 것으로 예측되던 전기차 수요는 현재 성장세가 둔화되었고 특히 미국의 전기차 보급 정책 후퇴는 국내 배터리 기업의 핵심 수요를 급격히 감소시켰습니다. 산업연구원 황경인 실장은 당분간 이러한 상황이 개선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해시태그 4 주요 3사의 직접적 타격. 이러한 수요 감소는 국내 배터리 3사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미국 포드 및 FBPS와의 총 13조 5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해지했으며 제너럴모터스 GM와의 합작법인인 얼티엄 셀즈 오하이오 및 테네시 공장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에는 약 1220억 원의 영업손실이 잠정 집계되었습니다. SK온 또한 충남 서산 3공장 증설 계획을 1년 연기하고 포드와의 배터리 합작법인을 청산하는 등 사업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3분기 영업손실은 1248억 원으로 적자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삼성 SDI는 기존 사업 기조를 유지하고 있지만 지난 3분기 5,913억 원 규모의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해시태그 고착화되는 공급 과잉. 현재 전 세계 배터리 시장은 수요 대비 공급이 훨씬 많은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SK증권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배터리 3사의 총 생산 능력은 650GWh에 달했으나 같은 기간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탑재량은 415GWh에 그쳤습니다. 이는 생산 능력이 실제 수요를 훌쩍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이로 인해 공장 가동률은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지난해 3분기 LG에너지솔루션은 50.7%, SK온은 52.3%의 가동률을 기록했으며 삼성 SDI의 소형전지 가동률 역시 49%에 머물렀습니다. 해시태그 위기 돌파를 위한 전략. 배터리 업계는 현재의 부진을 구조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충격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이 급격히 축소되는 등 정책 변화가 판매 감소의 주된 원인이라고 분석합니다. 이에 따라 업계는 에너지 저장 장치 ESS 분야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추진하며 대응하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하는 미국 ESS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여 위기를 돌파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자율주행 전기차와 ESS, 휴머노이드, UAM 도심항공교통 등이 새로운 배터리 수요를 창출하여 공급 과잉 문제를 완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존재합니다. 해시태그 7 정부 지원과 산업 재편의 필요성. 전문가들은 배터리 산업이 국가 전략 산업인 만큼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동시에 건전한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일부 구조조정 또한 검토해야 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산업연구원 황경인 실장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고강도 구조조정을 통해 고부가가치 선박과 친환경 선박 위주로 재편하며 질적 성장을 이룬 조선업계의 사례를 배터리 업계의 벤치마킹 대상으로 제시했습니다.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주도의 공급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기회가 열려있는 만큼 정부가 마중물 역할을 하여 기업이 어려운 시기를 견딜 수 있도록 돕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산업구조를 재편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진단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변하는 뉴스 K-속보24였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먼저 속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팩트로 검증하는 속보 K속보24. 다음 뉴스에서 뵙겠습니다.